300 해상도를 가진 캔버스가 만들어졌죠. 자, 여기서 이제 레이어를 만들고 들어가야겠죠. 캔버스 상태에서 레이어 생성하면 이렇게 레이어 나오죠. 자, 그러면 배터리가 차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건데 처음에는 비어있는 배터리를 만들어야 돼요. 요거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도형 툴에서 도형 요거 rounded rectangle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배터리 어느 정도 하실지 가늠을 잡으시고 이 친구 색깔을 필 컬러를 없음, 그 다음에 스트로크를 뭐 초록색 같은 걸로 줘볼까요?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이렇게 줬어요. 그 다음에 두께감이 좀 있어야 보이겠죠? 그래서 두께를 좀 한 요 정도 줄게요. 저는 이렇게 베이스를 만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배터리 위쪽에 요 꼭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자, 그것도 레이어 하나 추가해서 이번에는 그냥 박스로 요 꼬다리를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얘는 색깔을 맞춰야겠죠? 색깔을 이걸로 맞춰줍니다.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정렬해서 레이어랑 같이 합쳐버리면 이미지로 이렇게 만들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배터리를 하나 만들어 보시고 도형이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만드는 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서 뭐 요런 거 있잖아요. 요 선택 툴로 자, 얘를 특정 어느 정도 할 정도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우리가 여기서 안쪽에 색을 채우는 건 배웠어요. 그죠? Alt Delete 이런 거 누르면 색 채우기 됐거든요, 이걸로. 근데 그게 아니라 요 라인만 이렇게 채우고 싶을 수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Edit에서 스트로크 있어요. 필은 안쪽 컬러였죠. 스트로크로 주시면 자, 이렇게 세팅창이 나오죠. 여기서 뭐 색깔 고를 수도 있고 두께 여기서 뭐 몇으로 해볼까요? 30, 20, 20으로 하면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도 넣을 수 있어요. 20이 너무 얇았다 하시면 다시 넣어도 되죠. 여기서 20이 아니라 스트로크를 뭐 한 60, 3배 정도 더 두껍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도 들어가시죠. 그래서 도형 툴로 안 하시고 이렇게 선택하셔서 색 채우기 방식을 스트로크에 색 채우는 걸로 여기 Edit에 스트로크 요걸로 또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만들어도 그 방식은 상관없으니까 만드신 다음에 이렇게 레이어에다가 얘만 딱 있게 이렇게 한번 먼저 제작을 해보세요. 레이어에 분리해주세요. 백그라운드에다 하시지 마시고.
자, 이건 뭐 금방 만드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배터리 셀을 채워야 되잖아요. 5개다 만약에. 그러면 레이어 또 하나 추가해서 레이어별로 돼야 돼요. 얘는 첫 번째 요렇게 Alt Delete 하나, 복제 2개, 3개, 4개, 5개 이런 식으로 됐죠. 그 다음에 얘네끼리 같이 잡으시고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 요거 같은 간격 정렬까지 해주시면 여기죠. 같은 간격 정렬 요거까지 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요거까지 가운데 정렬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레이어별로 이렇게 순서대로, 요게 나중에 세팅하기가 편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배치를 해주세요. 이렇게 되면 소스 영상 편집할 때 여러분들 애프터 이펙트 같은 거 보시면 걔네가 이제 타임라인 뭐 이런 거 프리미어 이런 거 보시면 타임라인이 이렇게 밑에 쭉 있거든요. 그거랑 같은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처음에 켜셨으면 Create Video Timeline이죠. 얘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타임라인이 형성이 돼요. 이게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 뭔가 되게 많죠. 근데 이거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작업할 때 이걸로 하시는 거고, 우리는 여기서 그냥 간단한 움짤을 만들어 볼 거니까 얘를 간단하게 처리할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요 밑에 쪽에 점 3개 이거 있거든요. 시원하게 하세요. <laughs> 이쪽 자리에 지금 점 3개 이렇게 있던 거 제가 누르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처리돼서 안쪽으로 들어와졌어요. 지금 여기 누르면 다시 나가지고 이렇게 좌측 하단에 이렇게 있죠. 요걸 눌러서 요 심플 모드로 이렇게 들어오세요. 여기 들어오셨죠? 자, 그럼 이게 뭐냐면 애니메이션의 원리가 어떻게 돼 있냐면 그 초당 뭐 20프레임, 30프레임, 이게 무슨 말이냐면 1초에 30장의 사진을 보여준다라는 의미거든요. 근데 그러면 이제 30개의 사진들이 계속 1초마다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 계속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움직이는 것처럼 착시를 나타내는 건데, 얘가 그 프레임이에요. 지금 첫 번째 프레임에 요렇게 지금 위치하고 있는데 프레임에 변동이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만 계속 보여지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미지를 얘가 한 칸씩 이렇게 차게 할 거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아무것도 없던 거 1프레임, 2프레임, 3프레임, 4프레임, 5프레임, 6프레임, 총 6개의 프레임 필요해요. 저는 없었을 때 하나, 하나, 2개, 3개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올라갈 거니까. 그러면 6개의 프레임을 먼저 만들게요. 우리 프레임 만드는 키가 요거 똑같아요. 레이어 만드는 키랑 똑같은 거. 그러면 저는 6개 6개. 여러분들도 레이어 숫자랑 맞추시면 될 거예요. 지금 저랑 똑같은 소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이제 세팅을 해줘야 되죠. 첫 번째 프레임에서 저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얘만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눈들을 끄세요. 첫 번째 프레임에서. 자, 그럼 일단 이렇게 다 꺼지게 나오죠. 됐죠? 1번에서. 자, 2번으로 가볼게요. 2번 프레임. 두 번째 장면에서는 어떻게 보일 거냐? 이번엔 2번 레이어가 보여야 돼요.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됐어요? 요거 썸네일이랑 비교해보세요. 지금 제 거 보시면 첫 번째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두 번째에서 하나가 보였죠. 지금 2번 프레임에서. 자, 그 다음 3번 프레임 가서는 이번에는 두 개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똑같죠? 계속 4번에선 이렇게 보이겠죠? 3개. 5번에선 4개, 6번에선 이렇게 다. 그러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1, 2, 3, 4, 5, 6. 이렇게 세팅 한번 해보세요. 5세컨라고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뭐냐면 한 프레임에 몇 초를 머물 거냐에 대한 거예요. 5초면 이 그림에서 5초, 5초 지난 다음에 이 그림에서 5초 이렇게 머물러요. 너무 느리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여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몇 초간 머물 건지. 그죠? 우리는 0.1초로 일단 한번 해볼까요? 0.1초, 0.1초, 0.1초. 얘네를 동시에 Shift 누르고 한 번에 잡아서 이렇게 0.1초 한 번에 주셔도 돼요. 그러면 각 프레임에서 0.1초씩 머물러요. 그리고 이쪽에 그 바로 밑에 forever라고 있죠. 얘는 뭐냐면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있는데, once는 뭐냐, 1에서 끝에 프레임까지 가서 한 번만 딱 가고 멈춰요. 그냥 끝나요. 거기서 드르륵 하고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3time은 3번 하고 멈추고, forever는 루프예요. 그냥 계속 보여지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움짤은 루프예요. 그래서 얘네를 루프 forever로 바꾸시고 테스팅을 한번 해봐야겠죠. 그 옆에 재생 버튼 있어요. 그죠? 그거 한번 눌러보세요. 그럼 이렇게 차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너무 빠르다 하면 초당 프레임을 그 속도를 더 delay를 더 주시면 되겠죠. 0.1이 아니라 0.5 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 얘를 PSD로 저장해본들 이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거든요. 그냥 레이어가 남아있지. 그러면 어떻게 저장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움짤을 확장자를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움짤은 대부분 GIF 파일이에요. 그러면 얘를 움짤로 GIF로 저장하시려면 파일에서 원래 Save for Web인데 여기는 다른 건가? 잠깐만요. Export로 빠져있네요. 자, 파일에서 export 내보내기, 그 다음에 Save for Web 있죠. 자, 얘를 눌러주시면 뭐가 이렇게 블라 블라 떠요. 여기서 우리는 GIF 처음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게 제 거랑 신형 버전이어서 자, save 누르시고 바탕화면에다가 1번으로 해서 한번 저장해봐. 추가. 자, 그리고 여기 Create Video Timeline 있는데 소스가 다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요거 활성화하지 마세요. 이거 그러면 소스를 다 만들고 만들기 전이랑 만들기 후랑 막 엉망진창이 되면서 얘가 막 다시 수정할 내용이 더 많아지니까 소스를 다 완벽히 만들었다고 하신 다음에 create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원형 tool로 먼저 시작을 해야겠죠. Ellipse로 layer 하나 추가해서 이번에 이걸로 해볼까요? 자, 여기서 요거 선택 tool, 원형 선택 tool로 선택하시고 여기 두께감 있는 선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얘를 stroke를 통해서 이렇게 줄게요. 그럼 요런 선이 되죠. 이거 영 찌글찌글한데? 이걸로 하는 게 낫겠네요. 그냥 도형 tool로 해서 안쪽을 없음 처리하고 이렇게 해서 두께를 이렇게 줄게요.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뾰족한 요 방향 요걸 줘야 되니까 얘를 그림으로 변경 해주시고 가운데를 뚫어야겠죠. 저는 이 선택 tool로 그냥 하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했을 때 가운데가 어딘지 정확히 잡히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도형 tool로 박스 같은 걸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얘네 두 개를 정렬할 수 있잖아요. 우리 정렬하시고 요 영역만큼 잡아서 여기서 지워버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거든요, 저는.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남죠. 어긋날 일이 없죠. 제가 선택 tool로 하는 것보다 선택 tool로 하면 미세하게라도 어긋날 수 있으니까. 자, 이 상황에서 화살표만 만들어주면 되겠죠. 화살표는 얘도 박스로 만들 수 있어요. layer 하나 만드셔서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돌려서 반절을 이렇게 지워버리면 되죠. 이렇게 해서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레이어 하나 추가해서 다각형 툴 있어요. 여기 polygon tool. 여기서 슬라이드를 3으로 하면 삼각형이 만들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삼각형 이렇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본인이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난 이렇게 할 거야, 혹은 이렇게 할 거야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배치만 해주면 되겠죠. 얘를 저는 이렇게 끝에 딱 맞게 이렇게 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복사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이것도 정확히 하고 싶다 그러면 얘는 화살표 두 개 합치신 다음에 얘랑 정렬 한번 해주면 되겠죠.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그러면 정확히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화살표까지 일단 만들어 보세요. 자, 근데 이때 제가 뭔가 그 레이어를 계속 나누라는 이유가, 예를 들어 제가 안에 있는 이 M자는 안 돌리고 싶은데 레이어를 합쳐버리면 같이 돌아가요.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레이어를 꼭 분리해 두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독립적으로 이게 되니까. 그리고 여기에는 뭐 색깔을 좀 넣을 수도 있겠죠. 어떻게 넣어볼까요? 그라데이션을 한번 넣어볼게요. FX gradient. 이렇게 세팅할게요, 저는. 네.
이 삼각형 필터로 한 정도.
어떻게? 네. 일단 ESC로 나가시고, 어? 여기서 색을 먼저 채우고 들어가야 돼요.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죠? 레이어에 거기 뭐 있어요?
이렇게.
응?
이게 그냥
아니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저 레이어 지우세요.
이거
이거 지우시고 삼각형은 처음에 꽉 차게 만들 수 있었어요. 도형에서, 예, 그거요. 여기서 슬라이드를 지금 3으로 주셨죠, 삼각형. 만드실 때 어떻게 돼요? 스트로크가 아니라 필 컬러를 주면 그냥 꽉 찬 삼각형 만들 수 있어요.
아, 음.
위쪽에. 네. 굳이 그걸 또 그렇게 할 필요 없죠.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360도 회전해야 돼요. 그죠? 그러면 가서 세팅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여기서 세팅해가지고 갈게요. 헷갈리니까. 자, 얘를 아까처럼 우리 그 에너지바가 막 쳤잖아요. 배터리 바가. 그것처럼 프레임을 만드는 거예요. 이 멘트는 이거 이니셜 요거 M은 쓸 일이 없으니까 그냥 여기다 박아두고 얘는 움직이지 않을 거니까 그냥 그대로 두시고 얘만 변동이 있을 거잖아요. 자, 요 수평한 상태가 0도 상태예요, 지금. 얘가 360도 돌아야 되죠. 그러면 프레임당 몇 도를 돌릴지 일단 계산을 해야겠죠. 처음에 나는 0도였는데 360도 돌아야 되니까 20으로 하면은 몇 개 프레임이냐? 30, 3, 36, 30, 6개 프레임 하려면 60도? 30도씩만 돌려볼게요. 그러면 처음에 복제 컨트롤 J 해서 얘는 30도 돌려야겠죠. 컨트롤 T 해서 돌립니다. 이렇게 30도 들어갔죠? 다시 또 얘를 복제 컨트롤 J 해서 컨트롤 T 30도. 여기 위에 지금 30도 들어가는 거 보고 있어요, 저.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컨트롤 J, 컨트롤 T 30도. 언제까지? 원점으로 돌아올 때까지. 그 다음 또 복제 30도. 잘 됐는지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 요 정도까지 돌아왔네요, 지금. 30도. 자, 지금 이게 다 돌아온 것처럼 보이는데 색깔이 반전됐거든요. 이것은 180도밖에 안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허수를 느끼면 안 되고 한 바퀴 반 바퀴 더 돌려야 되겠죠. 그러면 또 그래서 30도 이렇게 줄었고, 됐네요. 이러면 원점이랑 똑같아졌죠. 자, 근데 여기서 마지막 프레임은 얘랑 얘랑 지금 똑같은데 그렇게 되면 얘는 필요 없어요. 왜냐면 얘가 여기까지 돌고 나서 결국 여기로 다시 돌아오잖아요. 근데 이 똑같은 애가 여기 하나 더 있으면 그 프레임에서 delay가 발생해요. 두 장이 나오면서. 그래서 마지막 장이 어차피 원점과 똑같다면 마지막 장은 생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바로 30도 전에 돌아오기 전에 요 세팅까지 딱 해놓으면 그죠? 이렇게 되죠. 그럼 저는 총 몇 장이 들어갔냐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장이 들어갔어요. 지금 30도씩 돌렸을 때 겹치면 이런 모양이 되죠. 자, 그래서 저장. 자, Create Video Timeline 만드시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clears throat> 점 3개 이걸로 간략하게 보시고, 저 아까 12프레임으로 체크해놨죠. 그러면 12프레임을 만들고 10, 11, 12, 그 다음 1번 프레임에서 아까 똑같죠? 첫 번째 것만 보여줘야 돼요. 어떻게? 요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2번 가서는 그 위에 거 보여주고, 이번에는 그냥 켜기만 하면 안 되고 2번에서는 어떻게 돼요? 1번이 이제 안 보여야 되죠. 이렇게 꺼줘야 돼요. 그죠? 3번 가서는 3번이 보이고 1번 이제 또 안 보여줘. 이렇게 꺼줘야 돼요. 안 그러면 중첩돼서 나오니까 4번, 5번, 1, 2, 3, 4, 5번, 6번, 7번, 8번, 12, 11, 9번, 10번, 11번, 12번 이렇게 중첩되는 거 없도록. 그래서 체크 한번 해보시고 중첩되는 데가 있는지, 그 다음에 delay time 예를 들어서 0.1이다 하면 테스트 이렇게 돌아가죠.
뭔가 이상하다, 뭔가 막 좀 속도가 안 맞고 하다 그러면 중간에 프레임을 개수가 어딘가 헷갈렸거나 각도값을 줄 때 조금 더 다르게 주셨거나 어떤 그런 오차가 있었을 때, 아니면 마지막 프레임이 1번 프레임이랑 겹치는데 두 장 넣지 않았나 그런 것들 한번 체크해 보세요.